또 단명으로 가신 사람들이 많아요.
불에 타서 죽었다는 사람은 없어요?
아, 너 무서운 얘기를 하지 말고.
건지.
<laughs> 진짜. 너 무서운 얘기 하기 없기.
사주가 불바다예요, 불바다.
우울증, 공황증, 불안증 이런 것들이 올 수가 있어요.
이게 극과 극을 달릴 수 있는 사주팔자거든요.
연예인들 무서워요.
예. <laughs>
기쎈 언니들 또 오늘 하루 또 열심히 한번 <laughs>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자, 올리자, 올리자.
어서 들어오십시오. 어서 들어오십시오. 네네네네. 오늘 사실 언니들의 좀 이렇게 신발을 확 올리기 위해서 잘생긴 미남 게스트분을 모셨거든요.
오, 또 그래?
우리가 또 그거에 약하잖아.
그러면 없는 공수도 나온다?
그러니까 아니나 달러 막 무슨 민트색에 연두색에 두 분 다 지금 머리에 리본을까지 다 다셨습니다. 네. 그래서 신발을 올려주실 잘생긴 미남 게스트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안녕하세요.
<laughs>
어머.
아니 왜 또 그래, 왜 또 그래?
얘 너무 티난다, 얘.
예, 노망이었잖니.
어?
<laughs> 노망. 청춘 스타부터 노망이었.
저기 죄송한데 손 한번 잡아봐도 될까요?
예. 아, 예, 예.
네, 네, 네.
질 수 없다.
아니 저는 엊그저께도 뵀었어요. 저는 엊그저께도 뵀었어요.
그랬어요.
진짜?
어디서요?
저는 유튜브로
유튜브.
순풍산부인과를 유튜브로 보다가 네.
아, 그래요.
근데 이제 굉장히 유명한 드라마 이런 게 굉장히 많이 나오셨잖아요. 제가 아는 것만 해도 야인시대, 그리고 순풍산부인과, 그 외에도 서동요, 그리고 엄마의 바다, 비단양 꽃무 등등 뭐 정말 많은 드라마에 출연을 하시고 다 유명한 드라마인데 저는 갑자기 생각이 든 게 M 심은하 언니의 갑자기 눈빛 색깔이 바뀌면은 갑자기 너무 무섭고 목소리도 바뀌고 막 이랬을 때
네, 많이, 예. 네, 예, 예. 맞아, 맞아. 너무 무섭다 그래서 유일하게 10회로 끝난 드라마였어요. 예.
저 <laughs> 여긴 리얼이잖아.
그런 거 우리가 잘할 텐데.
근데 여긴 리얼이잖아.
어? 그런 거 우리 전문인데요. 좀 시켜주시면 아주 그냥 엄청 잘할 텐데.
아, 그래요? <laughs> 갑자기 무서워지네요. 예.
예?
<laughs> 네, 이제.
아니 근데 또 이렇게 작품도 작품인데 같이 이제 또 연기하신 상대 배우분들이 더 또 대단하신 것 같아요.
맞아.
고소영, 그리고 또 심은하 선생님, 오우연수님, 신은경님, 채시라님, 이영애님, 또 송혜교님, 이보영님, 김희선님 등등 엄청난 또 배우분들과 같이 호흡을 맞추셨는데 많은 에피소드들이 있으셨을 것 같아요. 좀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가 또 뭐가 있었을까요?
그 이영애 씨랑 이제 같이 초대란 드라마를 하는데 새벽 3시쯤인가 키스씬이 있어요. 있는데 근데 저는 예, 키스씬을 별로 좋아하지 않았어요.
키스씬을?
멜로씬을 저는 그 당시 또 여자친구가 또 있을 땐 또 혼나고 이래서 이제 감독님 저기 죄송한데 아, 키스씬 꼭 해야 되나요?
아,
했더니 여기서 굳이 키스하는 것보다 이 가슴속에 이 사랑 뭐 이런 걸로 그냥 이렇게 따뜻하게 포옹하는 게 나을 것 같다 했더니 그것도 좋아 그러시더라고. 근데 차에서 나오시는데 이영애 씨한테서 그 가글 냄새가 확 풍지는데 저는 뭐냐면 와, 저 친구 굉장히 매너가 있구나.
준비를. 그래서 키스씬을 하셨나요?
안 했죠.
아, 가글에 넘어가시지 않으셨군요.
예. 포옹을 하면서. 예, 그래서 저는 영애가 혹시 서운해하지 않았을까? <laughs> 뭐 흘렀겠지만 혼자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아, 그런 에피소드가 있고.
예.
근데 우리 언니들도 너무 좋아하셨죠?
아, 그럼요.
아, 그럼요. 최고였죠, 최고.
아유, 나는 최고였죠.
나라도 결혼하기 싫었을 것 같아. 주변에 항상 그렇게 최고의 꽃들이 있는데 뭐 일적인 거지만.
안 되더라고요. 결혼이. 저는 정말 나이가 이제 40대가 되면서 저는 아예 포기했었어요, 결혼을. 근데 어떻게 한순간에 딱 크리스마스 파티할 때 어떻게 딱 한 분을 보면서 그냥 술술술 결혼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만약에 일찍 하셨다 그러면은 상상이 되지 않아요? 예, 왜냐면 사람이 이제 네, 이혼이 뭐야.
아마 이혼했을 것 같아요.
당장 때려치죠. 사람이 이제 태어날 때 살이라는 게 있어요. 나쁜 살, 흉살. 흉살이 있는데 역마가 있어서 막 돌아다녀야 되는 역마가 있고, 그 다음에 또 이 여자 저 여자 만나가지고 때워야 되는 그런 것도 있거든요. 근데 이제 내가 바람 피고 이 여자 저 여자 데리고 다니면은 우사수가 생겨. 망신수가.
저는 바람 못 피겠더라고요.
예, 예, 그러니까 어느 정도는 내가 때우고서 장가를 가면 그 장가 가서 바람날 일이 없고 바깥으로 돌아다닐 일이 없어요.
저는 그게.
그런데 만약 어느 정도 해지도 않았고 막 가면은 이게 이제 스물스물스물 내 안에서, 예? 나오거든요.
그래서 일찍 결혼한 후배도 보면 결국은 쫑나요.
다 쫑이죠.
또 특히 뭐냐면 제 자신을 가만히 보면 늦게 결혼한 데다가 17살 어려요.
네.
그러다 보니까 그렇게 잘 눈이 안 가는 것 같아. 예, 그래서 제 혼자 생각에는 그건 잘한 것 같아. 혼자 생각, 어디서 얘기는 말 못하고.
그리고 이제 이런 게 있잖아요. 우리가 사주를 떼어야 되는데 사주를 떼우는 것의 가장 좋은 방법은 나보다 나이가 많은 연상녀를 만나든지 아니면 아예 어려서 내 맘대로 할 수 있던지 그 두 개 중에 하나거든요. 근데 지금 제일 잘하신 거는 늦게 결혼하셨으니까 사주 떼웠지, 또 아이 차이가 진짜 많은 사람을 만나가지고 또 사주를 떼웠지, 또 이 남자 자식을 전혀 두지를 않았어요. 예, 왜냐면 만약에 이 딸을 안 낳고 만약에 남자를 낳았다 그러면은 부부 사이를 짱 잘라버리거든.
아, 그래요?
예, 그래서 너는 너대로 나는 나대로 가야 되고, 아이하고도 빠빠이, 이 부인하고도 빠빠를 해야 되는데 딸을 낳기 때문에 그 아이가 자라면서 부부의 합을 만들어 놓기 때문에 헤어지고 뭐 이렇게 싸울 일이 있다가도 그 아이 때문에 내 인생을 걸죠.
그렇더라고요. 이게 저에게 재밌는 말이 뭐냐면 아이 낳을 때 그러니까 주변에서 뭐 동생도 있고 주변에 뭐 장모님, 처가댁도 막 어르신이 많이 계시니까 다 뭐 알아보시잖아요.
예.
근데 5월 7일 날 만약에 아이가 태어나면 뭐 아이 때문에 뭐 이별수가 있어서 5월 8일 날 태어나야 된다. 그러니까 그 말 들으니까 또 찝찝하잖아요. 사람 마음이라는 게. 전 그래요. 나쁜 거 피해가는 게 나 좋다고 생각하면서 그 일 자꾸 하니까 날이 점점 다가오는데
어.
아, 근데 그걸 어떻게 참을 수 있는 것도 아니잖아.
불안해 죽겠어. 그래가지고 내가 여보, 우리 나쁜 건 피해 갑시다. 근데 병원에서는 6일 날 들어오라는 거야, 밤에. 11시, 10시, 11시에 7일 날 나야 되니까. 그래서 참을 수 있겠냐? 참을 수 있겠냐? 그래서 내 와이프한테나 제일 미안한 게 그거야. 참아야 돼. 야, 우리 잘 살아야 돼. 그러니까 알았어, 여보, 내가 어떻게 해야 돼? 7일 날까지 참아서 7일 날 들어가자. 그것도 최대한 참아서 7일 날 11시 몇 분에 들어가자.
나쁜 남편이네. <laughs>
오케이. 참았어요.
어머.
근데 갔는데 또 뭐냐면 또 뭐까지 있었냐면 몇 시에서 몇 시쯤이 제일 좋다는 거죠.
그렇지, 그렇지, 제.
야, 이건 또 뭐야. 그 날 재서 여보 아무튼 그렇다는데 그래. 근데 그 어떻게 그 시간까지 맞춰가지고 애기가 태어난 거야. 그래서 막 여기저기에 전 감사합니다 기도를 했는데, 예, 그러다 보니까
그래서 아이가 부모가 네, 붙여요.
아무리 싸워도 아이가 3살 때부터 말을 시작하면서부터 카운셀러가 됐어요.
오.
진짜 아빠 방에 혼자 와서 아빠, 내가 봤을 땐 엄마가 잘못했어.
3살짜리 애가? <laughs> 아니, 3살짜리 애가 어떻게 그렇게 말해요?
이제 말 막 하는 아이가 그러니까 그쵸. 근데 이제 제가 이제 좀 과하게 표현하지만 제가 듣기로는 그게 들리는 거예요.
아이 남을 들게 된.
아빠는 잘했어. 엄마 잘못했어. 그러니까 아빠는 기분 나빠하지 마. 그래서 고맙다.
어머.
어떻게 너는 내 마음을 아는구나. 아빠는 지금 편이 없잖아.
응.
그리고 아빠 내가 엄마한테 가서 혼내고 올게. 그러면 마음이 풀려요.
어머, 어머, 어머.
간다? 그러면 이제 가만히 있어. 그러면 이제 쓰고 와. 내가 혼냈어. 아빠 걱정하지 마. 그래서 고맙다. 그랬더니 근데 아빠 가만히 내가 또 생각을 해보니까 아빠도 잘못한 게 한 두 개 되는 것 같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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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그래서 아빠가 두 개 잘못했어. 그래서 뭐야? 그래도 화가 나도 그래서 에이 뭐 소리 지르거나 막 그렇게 좀 눈 이렇게 무섭게 뜨면 안 돼서 아빠 나도 무서운데 그런 거였어.
어머, 어머, 어머.
내가 그래? 그건 아빠가 잘못했네. 그렇지? 알았어. 좀 기다려봐. 그래서 그럼 또 가. 있어. 그러면 아빠 밖에서 불러 나와봐. 왜 다 가면 엄마랑 손잡고 와.
어,
여보 미안해. 그럼 나도 미안해.
어머.
이 싸울 때마다 그랬어요.
어.
그러다 보니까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그 얘기가 맞네. <laughs> 너무 재밌는 거예요.
맞지.
그래서 지금도 뭐냐면 조금 다투면 일부러 애기 앞에서 다퉈요. 빨리 화해가 되니까.
우리 이창훈 씨가 아이한테 선생님처럼 배움이 됐네. 깨달음을 얻었네. 그 아이에서 그만큼 합의라는 건 중요해.
전 그래요. 제가 지금 좀
잘 나셨네. 시간을 맞춰서.
그러니까 그리고 또 뭐가 있냐면 사실 제가 좀 그러니까 할아버지가 이제 부인이 두 분이시다 보니까, 할머니 두 분이시다 보니까 갈라져 있어요. 그러니까 저희 때로 내려오면 저는 이제 그렇게 따지면 제가 3대 독자거든요. 근데 너무 외로웠어요, 제가. 그래서 사실은 가족을 많이 갖고 싶기도 했어요. 가족이라도 좀 있으면 아들 하나 딸 하나 있으면 100점이라 그러는데 그 생각도 했는데 재밌는 게 우리 아이가 3살 때부터인가 엄마가 어디 돌집이나 이런 데 가서 아이 안으면 그 애기가 딱 찌려봐요. 엄마! 아빠, 애기 저 안 왔어, 안 왔어. 왜? 난 싫어. 뭐 아빠 난 싫어. 엄마가 애기 안는 거 싫구나, 싫어. 그래서 계속 싫어하니까 이미 5년이 딱 돼버리니까 나이 차이가 너무 많이 나는 것도 안 좋더라고요. 저도 큰 누나랑 제가 너무 멀어서. 그래서 오케이, 우리 하나로 끝내고 우리 셋이 잘 살자. 오케이. 그래서
이 시내 집안으로 또 이렇게 내력을 보다 보면 자손이 귀해요. 이 시내가.
제가 그랬어요. 아, 똑같이 말씀하시네요.
이 시내가 자손도 귀하고, 그래서 내가 낳고 싶다고 낳는 게 아니에요. 그 집안에 내력이 있어. 왜 그러냐? 이 집에는 산맥이 끊겼거든. 산맥이 끊겼다고. 그러니까 이렇게 묘자리가 바뀐 것도 있고, 산맥이 끊겼다는 것은 잃어버린 산소도 있고, 산이 없어진 거 구묘해서, 그리고 산을 이장 이렇게 옮기면서 또 단명으로 가신 사람들이 많아요. 아버지뿐만 아니라.
저희 할아버지가 40에 돌아가셨고, 할아버지 건축사셨는데, 그리고 아버지가 35.
그러니까.
근데 뭐냐면, 그래서 제 이름이 뭐냐면 석자돌림이에요. 이 석훈이에요, 제 원래 이름은. 근데 단명이라 그래서 창자를 바꿨어요. 예. 그리고 또 뭐가 있냐면, 제가 어렸을 때 제일 가장 가슴이 아팠던 게 있어요. 그 엄마 아버지 사주에.
여기 안 나오셨으면 어떡할 뻔했어요.
아니, 지금 저도 솔직히 뭐냐면 너무 재밌어가지고.
반상회 하는, 우리 반상회 하는 것 같아.
그러니까, 예.
말하세요. 말하세요.
너 관대하다.
제가 왜 지금 이 마음. 그래서 그때 제가, 아, 신났어. 그때 제가 어렸을 때 좀 마음이 많이 상했어요. 그러니까 너 때문에 아버지가 돌아가셨다. 그러니까 엄마 아버지 그 팔자에 아들이 없는데 너가 태어나면서 막 이런 얘기를 제가 좀 들은 기억이 있어요. 그래서 좀 많이, 그래서 저는 뭐냐면 많이 혼자 다녔어요.
상처겠다, 그거는.
그 제 친구는 강아지였고, 그리고 그 외로움이 저로 하여금 저를 배우로 만들어줬어요.
그래서 감정도 풍부하고 또 섬세하세요. 본인 디테일하세요. 예를 들어서 이만큼만 슬퍼한 일을 어떤 때 보면 내가 이만큼 슬퍼해가지고,
맞아요, 맞아요. 영화 볼 때 창피해요. 나만 울고 있어요.
그러니까 남들은 한 방울 흘리는데 나는 막 10방울씩 바가지로 흘리고 있어.
그 내 자신이 너무 불쌍해, 나는. 아, 씨.
그러면서 이 감정의 기복이 up down이 많이 되고, 또 막 디테일하다 보니까 여성의 마음, 여자의 그런 성향이 마음에 많이 있기 때문에 그걸로 인해서 우리가 우울증, 공황증, 불안증 이런 것들이 올 수가 있어요. 그렇게 그러면서 이창훈 씨가 그 외로움, 감을 이런 것들을 무대에서 나의 끼로 발산하면서 그건 풀고 사셔야 돼. 어떤 때 이제 내가 주량이 한 잔이면 어떤 때는 막 10잔이 들 때가 있어.
아, 그게 죽어라 마실 때 있어요. 예, 예, 외로워서.
죽으라 마실 때 있잖아요. 그게 발동이 되는 거야.
예.
이런 신의 끼가. 나도 모르는 사이에 이런 끼는 무대에서 풀고 또 이렇게 이창훈 씨의 보면은 그때부터 이렇게 지리를 보고 땅을 많이 가시던 할아버지들이 계셔.
아,
그 할아버지의 기운 때문에 나는 이 땅은 오를 거야.
맞아요, 맞아요. 예.
어디가 꼭 괜찮을 거야. 그러면 그건 100% 오르고 늘어나고.
맞아요, 맞아요.
그다음에 문서 끝에 꼭 문서가 하나 사고 나서 이제 돈이 없는데 그러면 적은 문서라도 꼭 두 개를 사게 돼.
자꾸, 예, 자꾸 그렇게 돼.
자꾸 늘어나게 돼.
맞네, 예.
그래서 이 부동산의 도사 할아버지가 앞을 서가지고 올해 7월이 지나 지금 이제 6월이고 다음 달에 7월이 지나면 그 대운이 소리 없이 나한테 찾아와. 그래서 지금 하시는 일 말고도 다른 거에 창업 내지 문서를 가질 수 있는 것이 있는데 이 사주는 땅에다 묻는 사주야. 돈이 생기면 땅에다 묻어야 돼. 남의 불쌍하다고 빌려주거나
저는 다 빌려주면 다 없어지고, 묻으면 그대로 가 있어요.
어쩌나 그러면 그건 내 돈 아니야.
가만히 있어요.
그러니까 내는 그리고 우리 이창훈 씨는 앞으로 이제 사기 맞은 일은 없을 거야.
예.
큰 경험을 했으니까.
경험했으니까.
내 쓴 비를 너무 크게 냈으니까.
아, 그럼요.
특히 이렇게 믿었던 사람으로부터 그 배신감은
왜냐면 이게 그래요. 물론 뭐, 출연료 못 받은 걸로 따지면 저는 거의 한 100억 가까이 될 거예요. 옛날 돈으로 따져도. 근데 이제 뭐가 있냐면, 급해가지고 잠깐만 빌려줘. 뭐, 이제 보통 10일이나 뭐 일주일 이래요. 그래서 그냥 빌려줘. 왜냐면 친했던 사람이고. 그래서 뭐 빌려주면 문제는 뭐냐면 내가 상처를 너무 많이 받는 거예요. 아니, 이거는, 왜요?
왜 그런지 아세요? 왜 그렇게 돈이 없어지는지. 제가 하나 여쭤볼게요. 우리 선생님한테. 뭐 이렇게 불에 타서 죽었다는 사람은 없어요?
아, 너 무서운 얘기를 하지 말고. <laughs> 진짜. 너 무서운 얘기 하기 없기.
여기 센 언니. <laughs>
센 언니인데 그럼 조금 가야지. 레벨로가 좀 올라가야지.
네, 오케이, 오케이.
그거 어떻게 저기.
오케이, 오케이.
자, 근데 우리 창훈 씨는 사주가 불바다예요.
인정, 인정.
불바다. 불바다. 그러니까 불이라는 거는 요만한 불이 펴도 성냥을 펴도 그냥 조금 있다가 이렇게 종이 갖다 대면 후루룩 타버리고 후루룩 타버리잖아요. 근데 이런 그런 조그만 불이 아니라 완전 그냥 대산불처럼 그런 바다예요. 산불. 그러니까 이게 돈이라는 것이 내 손에 쥐어 있으면 이 불을 꺼트릴 수 있는 거는 뭐밖에 없냐면 흙밖에 없어요. 물밖에 없어요. 그래서 흙하고 물이 있는 데 가서 본인이 돈을 투자하거나 뭐를 하거나 그러면은 그거는 내 것이 될 수가 있는 거야.
아, 그래요?
네, 그러나 불바다인 사람이 뭐 돈을 갖다가 이 마른 돈을 갖다가 막 누가 누가 이러면은요, 그 손은 다 불사질러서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불바다인 사주는 무엇을 조심해야 되냐면은 자나깨나 화재를 조심하셔야 돼요. 자나깨나 우리 집에 화재를 조심하셔야 돼요.
제가
네.
불을 많이 무서워해요, 사실은. 그리고 그래서 저희 집에서는 불을 켜는 게 없어요. 담배도 끊었지만 전부 <laughs> 인덕션이에요. 가스불 켜는 거나 이것도 저는 얼마 전에 지금 한 1년도 안 됐는데 갑자기 엄마 집에 가고 싶은 거예요. 왜 그러지? 너무 가야 되는 거지. 그래서 갔더니 불나기 직전이었어요.
우와.
와, 그래가지고 막 검은 연기가 그 아파트 밑에 새 나오는데 들어갔더니 깜깜해요, 그냥. 그래서 막 난리, 막 그게 타고 막 난리 났는데 차단기를 바로 그냥 1시간 후에 달고 하면서 와, 나 너무너무 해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 불에 대한 거에 대해서 굉장히 주의를 갖고 사셔야 돼요.
예, 저 스스로가 막 화재보험도 막 들고 막 너무 그러다 보니까 와이프가 이젠 불나는 거 없으니까 조심해서 저는 그런 걱정이 많이 하더라고요, 제가.
예. 예, 그래서 그런 불 나는 거를 조심해야 되고, 네네네.
제 몸이 내가 감지하나 보다, 스스로, 그렇죠?
그래서 이 불 나는 거에 대한 그 경각심을 계속 가지셔야 돼요.
저 화재 경보 아니에요, 이거?
에어컨 물 빠지는 소리.
그 정도로 지금 경각심을 가지셔야 돼요. 그리고 이 불에 대한 이 경각심을 가지고 사셔야지만 명의를 길게 사실 수가 있어요. 예, 그리고 본인이 만약에 여러 사람에게 보이는 직업을 갖는다든지 누구를 가리키는 직업을 가져서 학문성으로 가시면은 가장 좋은 직업이 될 수 있어요.
학문.
학문성, 가리키는 거.
가르치는 거.
제가 요새 그 연기보다도 아이를 가르치는 게 너무 행복하더라고요. 그래서 전 지금 요새 제가 저 장애인 배우들 연기를 가르치는데 그 장애인 협회에서 하고 있는 에이전트라고 하죠.
아,
그래서 이 친구들 통해서 같이 이제 뭐 모델도 시키고 연기자도 시키는 과정인데 여기에 선생님을 구할 수가 없다 그래서 제가 재능 기부로 갔다가 아이들을 가르쳤는데 그 전에는 모든 배우들이 장애인 것처럼 해서 연기를 했는데 헐리우드는 이미 그렇지 않아요. 이제는 장애인 친구가 그 배역에 들어가서 똑같이 오디션 보고 이제는 그런 역할을 해서 이제는 우리나라에서도 연기 대상 탈 수 있는 그런 친구들이 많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 저의 가장 바람이고 저의 보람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훌륭하시네.
어떻게 보면은 지금 이제 장애인 배우를 좀 이렇게 가르쳐주는 재능 기부를 하고,
예, 또 그 중에 또 스타 나왔으면 좋겠는데 그런 끼가 좀 있을까도 궁금하고, 예.
지금 연예인 최초로 또 이렇게 재능 기부를 해주고 계시는데 어떻게 보세요?
예, 그러니까 또 이 일이 저에게 정말 좋은 일을 또 만들어 줄 건지 뭐.
뭐?
예.
저는 우리 창훈 씨께서 7월 24일 날 태어났거든요. 이런 사람들은, 7월생들은 하늘의 별과 같은 거예요.
예, 만약에 별이 안 되면은 이게 극과 극을 달릴 수 있는 사주팔자거든요. 별이 돼서 내가 어떤 남한테 인기라든가 이런 거를 내가 한 몸에 받았을 때 내 존재감에 대한 살아있음, 내가 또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에 대해서 굉장한 그런 자부심과 어떤 긍지를 갖는데, 만약에 내가 초라한 인생을 살면 어떠냐면 자결하고 싶은 생각이 들고 자살하고 싶은 생각이 들어요.
너무 기쁘더라고요, 저는. 저 아기 때부터 그 생각 이상하게 초등학교 때부터 그런 생각을 많이 했어요.
저 사주는 만인의 꽃이 된다는 얘기보다도 이게 유일무이한 사람이 돼야 되거든요. 그러면 연기를 그냥 하나의 공부처럼 생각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와 똑같은 이런 기문이 다 열려 있기 때문에 그런 거를 하실 수 있는 능력이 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영혼을 달래는 이런 연기를 하는 거예요.
연기가
예, 신들린 연기.
너무 행복하고 저는 만약에 그러니까 지금 왜냐면 사람이 결혼식 사회는 저잖아요. 막 떨려가지고 서 있을 수가 없는데 연기를 하면 이 사람 눈과 이게 다 보이면서 내가 너무 행복해요.
네, 그래서 그런 것이 사주에 타 있는 거예요. 타 있는데 이거를 잘 활용을 하셔야지 되는 이유가 이제 나이가 있고 그러면은 내 레벨루가 높아져야 되거든요.
또 자꾸 일도 나이 드니까 저는 더 그럴 줄 알았는데 일은 점점 없어지더라.
높아져야 되는데,
그래서 이건 또 뭐지?
네. 그 대신에 이제 그거에 대한 이름은 없어지지만 많은 사람을 가르치게 되면은 야야 소리는 안 듣잖아요.
아, 선생님이죠.
네, 선생님이잖아요.
예.
그래서 선생님을 해야 되고 많은 사람이 아, 그 연기하면은 누구지 하는 정도는 돼야지 사주를 떼우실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장애인 이거 최초로 하시면서 내가 가리키는 제자 중에 뜰 것인가 라고 여쭤봤는데
우리 스타 한번 나올 수 있을까?
네, 나옵니다. 네, 나옵니다. 네. 그리고 또 여기서 한 가지 제가 좀 느낀 점이 있어요. 창훈 씨 만나고 나서 눈에 이렇게 서깃발이 든다 그러거든요. 우리가 이렇게 눈에 막 어떤 사람은 눈에 그냥 빨이 들고, 우리 또 풍자 씨처럼 이렇게 눈에 이렇게 깔이 들어서 서기가 골로 딱 모이는 사람이 있고.
아, 느낌이 저는 되게 걱정인데 느낌이 너무 좋으세요.
아, 정말? <laughs>
그런데 우리 창훈 씨는 목소리에 복이 있어요.
아, 그래요.
네, 오늘 보니까 목소리에 이게 복이 있고요. 목소리에 이게 울림이 있어요.
네, 목욕탕 목소리라는 얘기 많이 들었습니다.
네네. 그래서 이것 때문에 돈을 버시는 거예요. 사용을 해야 빛나는 줄 알고 이 사용한 것 때문에 내가 복이 들어왔다 이렇게 할 수가 생겼으니까 목소리를 많이 사용을 하시고 말을 많이 하셔서 이걸로 인해서 다시 내한테 이렇게 부메랑처럼 들어오게.
아, 그래요? 아우, 좋은 얘기 너무, 너무 기분 좋다.
그러니까 그렇게 막 많이 가르치셔야 돼요.
아, 가르쳐요. 예.
저희 기쎈 언니들 항상 마지막에는 또 게스트분을 위해서 직접 이제 우리 선생님들께서 기도를 해주시는데요. 앞에 생년월일과 성함을 적어주시면은
저희가 기도를 해드릴게요.
네, 그래서 앞에 또 소원 성취를 위한 소원 인등을 또 불을 켜드렸습니다.
너무 좋아요.
그래서 앞으로 교육자든 배우든 앞으로의 모든 길을 저희 기센 언니들께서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좀 더 많은 분들한테 제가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됐으면 좋겠어요.
네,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